예! <laughs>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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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우는 거야? 응. <laughs> 놀아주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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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아주라고 이렇게 찡얼거리는 거니? 아? 이렇게? 놀아주라고 이렇게 찡얼거리니? 그런 거였어? 놀아주라고 이렇게 찡얼거렸어? 엄마한테 놀아주라고 이렇게 찡얼거렸어? 네? 그랬어요? <laughs> 우리 애기가 그랬구나. 그래서 찡얼거린 거였구나. 그랬구나. 그랬었구나. 그랬었어. 그랬구나. 우리 애기 그랬구나. 아이고 예뻐. 아이 예뻐.
아이고 기분 좋아. 아이고 기분 좋아. 아이고 기분 좋아. 아이고 오랜만에 기분이 좋아요. 아이고 기분이 좋아요. 아이고 기분이 좋으니까 엄마도 살 것 같네. 엄마도 살겠네. 응. 아이까. <laughs> 아이고 기분이 좋아요. 귀여워. 아이고, 아이고. 응, 응. <laughs> 아이고, 귀여워. 이렇게 기분 좋은 줄 아는 너무 귀여워. 귀여워. 아! <laughs> 아이. 가짜 울음씨, 우리 가짜 울음씨. 응. 우리 가짜 울음공주. 놀리니까 진짜 울어? 알겠어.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가짜 울음 아니라고. 어이구, 그럼 진짜 우는 거야. 어.
<laughs> 알겠어. <laughs> 그래, 진짜 울음이다. 우리 애기 울음 진짜 울음이다. 알겠지? 알겠어. 우리 애기 울음 진짜 울음. 진짜 울음. 엄마가 믿어줄게. <laughs> 믿어줄게. 알겠어. <laughs> 알겠어, 알겠어. 엄마가 믿어줄게. <laughs> 이제 됐어? 이제 <laughs> 분한 게 안 풀렸어. 안 풀렸어. <laughs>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laughs> 알겠어. 그래서 우리 애기 엄마가 막 놀렸어. 눈물을 또르르 흘렸어. <laughs> 아이고, 눈물 또 흘렸어. 어이구, 어이구, 슬퍼. 어이구, 슬퍼. <laughs> 알겠다, 알겠다. 그래, 우리 애기. 그래, 우리 애기 진짜 운다. <laughs> 오잉? 왜 갑자기 괜찮아졌어? 왜 갑자기 괜찮아져서 뭘 먹어? 쉬는 시간이야? 아유. 아, 어, 아. <laughs> 왜 인상 써? 인상 풀어. 아이고, 아이고, 예뻐. 우리 애기 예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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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 너무 예뻐. <laughs> 기분 좋아졌어? 기분이 좋아졌어요? 네. 네, 우리 변덕공주. 우리 변덕공주. 기분이 좋아졌어요? 네. 그랬어요? 또 인상을 썼어요? 인상 쓰지 마세요.
우리 애기 예쁘니 궁디팡팡 궁디팡 궁디팡팡 궁디팡 궁딩이 팡팡 우리 공주님 궁딩이 팡팡 우리 공주님 우리 공주 궁디 팡팡 궁디 팡팡 공주님 후! 후!
우리 공주 궁디 팡팡 우리 공주 궁디 팡팡 우리 공주 궁디 팡팡 궁디 팡팡 우리 공주 궁디 팡팡 찐빵 공주 궁디 팡팡 우리 찐빵 공주 궁디 팡팡 우리 찐빵 공주 우리 공주 찐빵 공주 우리 궁디 우리 궁디 우리 빵빵 궁디 우리 빵빵 궁디.
<laughs> 우리 예쁜이 공주님 우리 공주님 우리 대머리 뿡디 빵빵 우리 대머리 공주님.
나 응가하고 있는 거야? 응? 응가했어? 짜증나? 아이고, 짜증나? 안아줄까? 응. 말하고 싶어? 말하고 싶어서 그래? 아, 아, 뭐라고 말하고 싶어? 아, 나 좀 어떻게 좀 해주세요. 그러고, 어이구 잘했네. 어이구 잘했네. <laughs> 응아리 하는 거야? 뭐라고 말하는 거야? 응? 어휴.
점점 파묻힌다.
응.
<laughs> 그만하자. 그만하자. 어이구 힘들어. 어이구 힘들어. 나. 힘들어. 어이구 힘들어. 아이, 힘들었다.
아이, 편하다.
아이, 힘들었네. 그치?
아, 분하다. 분하다 정말. 내 맘대로 하지도 못하고 정말 분하다 분해.
커서 봐라. <laughs> 어.